역시 달걀 후라이는 언제 먹어도 맛있단 말이야. 혀를 깨물어버렸다. 쉣, 피까지 나잖아. 잠깐. 그렇다면 왜 피는 빨간색이지? 먼저 피라는 것은 뭘까? 우리 몸무게의 약 8%를 차지하는 혈액은 55%의 혈장과 45%의 혈액세포들로 이루어져 있어. 혈장은 물, 영양분, 호르몬 등이 들어있는 액체이고, 혈액세포는 혈장 속을 떠다니는 적혈구, 백혈구 같은 세포들이야. 혈액세포, 즉 혈구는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, 상처가 났을 때 피를 멈추게 하는 혈소판, 우리 몸을 질병으로부터 보호시켜주는 백혈구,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소를 운반하는 적혈구야. 그런데 말입니다. 이중 적혈구 속에는 헤모글로빈이라는 혈색소가 들어있어요. 헤모글로빈은 철을 품고 있는데 그 철이 산소를 붙잡아주는 역할을 함으로써 산소를 운반해. 철은 산소와 만났을 때 붉은색을 띠기 때문에 혈색소로 헤모글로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피가 산소와 결합했을 때 피가 선홍색을 띠게 되는 거야. 아!